안녕하세요, 여러분. 밤하늘 이렇게 올려다 보면서 저 너머 어딘가에 음, 우리 말고 또 다른 누군가가 있을까 하는 생각 뭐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죠?
네, 정말 오래된 질문이죠. 인류가 계속 품어온.
오늘은요, 그런 막연한 상상이 아니라 실제 과학 탐사의 가장 흥미진진한 현장으로 여러분을 한번 안내해 보려고 합니다.
네, 기대되네요.
주인공은 바로 토성의 작은 얼음 위성 엔셀라두스인데요. 최근 나사가 지구 밖 생명체 존재 가능성에 대해서요, 가장 강력한 증거를 품고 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지목한 곳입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께서 저희에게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 왜 엔셀라두스가 이렇게 특별한 주목을 받는지 그 이유가 명확하게 드러나더라고요.
아, 그렇죠?
특히 그 이십 년 가까이 토성계를 탐사했던 카시니 탐사선 있잖아요.
네네, 카시니.
그 카시니의 발견들이 정말 결정적이었어요. 다른 후보지들, 뭐 유로파나 타이탄 같은 곳들과 비교했을 때 이 엔셀라두스만이 가진 아주 독특한 특징, 그리고 그 의미를 좀 깊이 파헤치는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자료들을 좀 더 깊숙이 들여다보면서요, 이 작은 얼음 위성 엔셀라두스가 품고 있는 비밀, 그리고 인류의 그 오랜 질문에 대한 실마리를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역시 카시니 이야기부터 해야겠죠.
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카시니라고 할 수 있죠. 천구백구십칠 년에 발사됐으니까 벌써 꽤 오래전 일이네요.
그렇죠. 무려 이십 년 동안이나 토성이란 그 주변 위성들을 탐사하면서 정말 어마어마한 정보들을 우리에게 보내왔잖아요.
맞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토성계가 얼마나 복잡하고 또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정말 생생하게 보여줬죠. 그런데 이천오 년에요. 정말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아주 결정적인 장면을 포착하게 됩니다.
이천오 년이요? 어떤 장면이었는데요?
바로 그 엔셀라두스의 남극 지역에서요. 마치 거대한 간헐천처럼 엄청난 양의 물기둥이 우주 공간으로 막 뿜어져 나오는 그런 광경이었어요.
와, 우주 공간으로 물기둥이요? 진짜 상상만 해도 좀 비현실적인데요.
그렇죠. 정말 놀라운 발견이었는데 더 대단한 건 그 다음이었어요. 카시니가 단순히 그걸 보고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거죠.
아, 그럼 뭘 더 했나요?
카시니가요, 그 위험할 수도 있는데 그 물기둥 사이를 여러 차례 직접 통과하는 임무를 수행했어요.
직접 통과를 했다고요? 물기둥 속을요?
네, 그 안을 지나가면서 물기둥의 성분을 직접 분석한 거죠. 그리고 그 결과가 나왔는데, 아, 정말 과학계를 발칵 뒤집어 놨습니다.
결과가 어떻길래요? 그냥 얼음 알갱이 아니었어요?
단순한 얼음 조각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물기둥 안에 놀랍게도 소금기, 그러니까 염분이 상당량 포함되어 있었고요.
네, 소금기요? 바닷물처럼요?
네, 그렇죠. 그리고 아주 미세한 규산염 입자들도 함께 발견됐어요.
잠깐만요. 소금기 있는 물이랑 규산염 입자라 이게 그냥 얼음 위성에서 나온다는 게 어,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그냥 얼음이랑은 다른 건가요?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이게 그냥 우연히 섞여 나온 게 아니고요. 이런 성분들이 함께 발견되었다는 건 엔셀라두스의 그 두꺼운 얼음 껍질 아래에 음, 단순한 얼음 핵이 아니라 거대한 액체 상태의 바다가 숨겨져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거든요.
와, 겉은 꽁꽁한 얼음인데 그 속에는 출렁이는 자라가 있다고요? 그것도 소금물 바다가?
네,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 바로 그 규산염 입자예요.
아, 규산염 입자요? 그건 또 어떤 의미가 있는데요?
이 규산염 나노 입자라는 게요, 보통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보통 뜨거운 물이 암석과 아주 격렬하게 반응할 때 생성이 돼요.
뜨거운 물이랑 암석이 반응할 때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냐면 엔셀라두스의 그 지하 바닷물이 저 아래쪽 중심부에 있는 암석 핵과 직접 만나서 아주 활발하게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차가운 얼음 밑 바다 깊은 곳에서 물이랑 암석이 만나서 뜨거운 반응이 일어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군요.
그렇죠. 이게 혹시 지구 깊은 바닷속에서 발견되는 열수 분출구랑 되게 비슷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는 겁니다.
열수 분출구요? 지구 심해에 있는 그거 말씀이시죠?
네, 실제로 카시니가 보내온 데이터를 좀 더 정밀하게 분석해 보니까 엔셀라두스 바다 밑바닥에는 온도가 섭씨 구십 도에 이를 수도 있는 그런 뜨거운 열수 분출구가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결론에 이르게 됐습니다.
섭씨 구십 도요? 그 차가운 위성 밑에요?
네, 지구의 열수 분출구 주변을 보면 태양빛이 전혀 닿지 않는데도 화학 에너지만으로 살아가는 그런 독특한 생태계가 있잖아요.
네네, 그런 생명체들이 있죠.
엔셀라두스에도 바로 그런 환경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와, 정말 놀랍네요. 태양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진 차갑디 차가운 위성 아래에 뜨거운 바다가 있고 심지어 지구 심해랑 비슷한 환경까지 있을 수 있다니. 어, 근데요, 사실 태양계에는 물이 있을 거라고 추정되는 곳이 엔셀라두스 말고도 더 있잖아요.
아, 네, 물론이죠.
목성, 위성, 유로파도 그렇고 토성의 가장 큰 위성인 타이탄도 그 가능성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왜 유독 이 엔셀라두스가 외계 생명체 탐사에서 뭐랄까 최애캐처럼 이렇게 떠오른 걸까요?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이세요. 말씀하신 것처럼 유로파도 두꺼운 얼음 아래 거대한 바다가 있을 것으로 거의 확실시되고 있고요. 타이탄 역시 지하에 뭐 물이든 아니면 다른 형태의 액체 바다가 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죠. 둘 다 정말 매력적인 탐사 대상이에요.
그렇죠.
하지만 엔셀라두스가 결정적으로 유리한 지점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접근성이에요.
접근성이요? 그게 어떻게 다른데요?
자, 유로파의 바다를 탐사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려면 수십 킬로미터, 어쩌면 그 이상 두꺼운 얼음층을 뚫고 내려가야 하거든요.
와, 수십 킬로미터요? 그거 보통 일이 아니겠는데요?
네, 현재 인류 기술로는 정말 엄청나게 어렵고 비용도 어마어마하게 드는 그런 도전이죠. 근데 엔셀라두스는 어떤가요?
아, 물기둥.
그렇죠. 바다의 내용물이 이미 그 물기둥 형태로 우주 공간까지 친절하게 뿜어져 나오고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탐사선이 직접 드릴을 가지고 가서 얼음을 뚫을 필요 없이 그냥 그 물기둥 사이를 휙 지나가면서 바다 성분을 직접 샘플링할 수 있다는 거죠.
아하. 비유하자면 뭐 심해 잠수정을 힘들게 보내지 않아도 우주선이 지나가면서 바닷물을 그냥 떠서 분석하는 그런 셈이군요. 와, 이건 정말 탐사 방식 자체가 완전 달라지는 건데요.
바로 그겁니다. 탐사의 난이도나 비용 측면에서 이건 정말 엄청난 이점이죠. 이게 과학자들이 엔셀라두스에 이렇게 열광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예요.
그렇군요. 확실히 접근성 면에서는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유리하네요.
물론 그렇다고 엔셀라두스 탐사가 뭐 쉽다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여전히 어려운 도전인데 그래도 유로파 얼음 뚫는 거에 비하면 훨씬 현실적인 접근이 가능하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접근성은 확실히 이해가 됐어요. 그럼 타이탄하고는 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타이탄은 표면에 액체 메탄 호수랑 강이 흐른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네, 타이탄도 외계 생명체 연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주 흥미로운 곳이죠. 근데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타이탄 표면의 액체는 물이 아니라 메탄이잖아요.
네, 그렇죠.
만약 거기 생명체가 있다면 아마 우리 지구 생명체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화학적 기반, 즉 메탄 기반의 생명체의 가능성이 높아요. 이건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생명체일 수 있거든요.
아, 물이 아니라 메탄에 기반한 생명체라 정말 상상도 안 가네요.
근데 엔셀라두스는 어떻습니까? 소금기가 있는 물 기반의 바다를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 지구 생명체와 동일한 기반이죠.
네.
따라서 우리가 이해하고 또 찾고 있는 익숙한 형태, 그러니까 물 기반 생명체를 발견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더 높은, 어쩌면 더 현실적인 목표 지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접근성도 좋고 또 우리가 이해하는 생명체의 기본 틀 안에서 탐사를 진행할 수 있다는 점. 그게 엔셀라두스를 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거군요.
네, 그런 셈이죠.
자, 그럼 이제 좀 더 핵심으로 들어가서 생명체가 존재하기 위한 기본적인 조건들을 한번 따져보죠. 흔히 세 가지를 이야기하잖아요. 액체 상태의 물, 그리고 생명의 재료가 되는 유기물, 마지막으로 활동을 위한 에너지.
네, 맞습니다. 그 세 가지가 현재 우리가 아는 한 생명체의 필수 삼 요소로 꼽히죠. 액체물은 다양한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아주 중요한 용매 역할을 하고요.
네.
탄소를 중심으로 한 유기물은 생명체의 몸을 이루는 기본 벽돌, 뭐 레고블럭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명활동을 계속 이어가려면 에너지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카시니 탐사선이 엔셀라두스의 그 물기둥에서 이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모두 발견했다는 거잖아요. 이게 정말 사실인가요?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엔셀라두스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지점이에요.
물기둥 분석을 통해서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한다는 건 이미 확인이 됐고요.
네, 그건 아까 들었고.
더 나아가서 다양한 유기분자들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까지 밝혀졌습니다. 메탄이나 에탄 같은 비교적 단순한 유기물뿐만 아니라 좀 더 복잡한 구조의 유기화합물이 존재할 가능성까지 시사하는 데이터가 나왔어요.
유기물까지요? 와.
생각해보세요. 태양에서 이렇게 멀리 떨어진 꽁꽁 얼어붙은 작은 위성에서 생명의 복잡한 재료가 될 수 있는 이런 유기분자들이 발견되었다는 건 정말 우리가 생명의 가능성을 바라보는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좀 흔드는 그런 발견인 거죠.
와, 생명의 재료까지 있다니. 그럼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인데 에너지는 어떨까요? 그 깊고 어두운 바다, 태양빛이 전혀 닿지 않는 곳에서 생명체가 활동할 에너지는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이게 사실 제일 궁금해요.
바로 그 지점이 또 과학자들을 가장 흥분시킨 발견 중 하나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열수 분출구 가능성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단서인데요.
어, 열수분출구요?
네, 카시니가 물기둥에서 상당한 양의 수소가스 에이치 투를 감지했어요.
수소요? 에이치 투?
네, 이 수소는 뜨거운 물이 바다 밑에 있는 암석과 반응하는 과정에서 생성되는 걸로 보이는데 바로 이 수소가 아주 강력한 화학적 에너지원이 될 수 있습니다.
수소가스가 에너지원이 된다고요? 어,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지구 생명체 대부분은 햇빛 에너지, 즉 광합성, photosynthesis에 의존해서 살아가잖아요.
네, 그쵸. 식물들이나 뭐.
하지만 빛이 전혀 없는 깊은 바닷속, 특히 열수 분출구 주변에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지거든요. 이곳에 사는 어떤 미생물들은요, 햇빛 대신에요, 수소 같은 화학물질이 가진 에너지를 이용해서 살아갑니다. 이걸 화학합성, chemosynthesis라고 불러요.
아, 화학합성. 들어본 것 같아요.
네, 놀랍게도 엔셀라두스 물기둥에서 발견된 그 풍부한 수소는요, 바로 이 화학합성 생명체들에게는 뭐랄까 완벽한 에너지원인 거죠. 거의 뭐 우주 뷔페나 다름없는 겁니다.
와, 우주 뷔페라니? 그러니까 태양 빛 없이도 바다 밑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지는 화학 에너지만으로 살아가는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환경, 그게 엔셀라두스에 딱 갖춰져 있다는 거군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야, 지구 심해 생태계랑 정말 놀라울 정도로 비슷하네요.
그렇죠. 정리해보면 액체 상태의 물, 생명의 재료인 유기물, 그리고 화학합성을 위한 에너지원까지 생명이 탄생하고 또 유지되기에 필요한 핵심 조건들이 정말 놀랍도록 잘 갖춰져 있는 셈입니다. 이게 바로 엔셀라두스가 현재 외계 생명체 탐사에서 가장 뜨겁게 주목받는 이유예요.
와, 카시니의 발견. 정말 대단하네요. 진짜 우리 상상의 폭을 확 넓혀준 것 같아요. 하지만 음, 카시니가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환경이라는 증거는 많이 찾았지만 생명체 자체를 직접 발견한 건 아니잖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그게 중요한 포인트죠. 카시니 임무의 원래 주목 목표는 토성계 전체를 탐사하는 거였고 엔셀라두스 물기둥 발견은 사실 예상치 못한 보너스 같은 성과였거든요.
아, 그랬군요.
그래서 생명체를 직접 검출할 수 있는 그런 정교한 장비는 아쉽게도 탑재되어 있지 않았어요. 카시니는 가능성의 문을 활짝 열어줬지만 그 문 너머에 정말 뭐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은 이제 다음 탐사의 몫으로 남겨진 거죠.
그렇군요. 그럼 이제 다음 단계는 그 문 너머를 직접 확인하는 거겠네요. 과학자들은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있나요? 다음 탐사 계획 같은 거요?
네, 그래서 현재 나사를 비롯해서 전 세계 우주기관들이 엔셀라두스를 포함한 이런 오션 월드, 즉 바다를 가진 천체들을 탐사하기 위한 후속 임무들을 정말 치열하게 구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중에서 가장 구체적으로 논의되고 있는 뭐랄까 가장 유력한 후보 중 하나가 바로 엔셀라두스 오비랜더라는 이름의 탐사선이에요.
오비랜더. 이름이 좀 재밌네요. 오비터랑 랜더를 합친 건가요?
오, 맞습니다. 아주 정확히 짚으셨네요. 이 탐사선은 이름 그대로 두 가지 핵심 임무를 수행하도록 설계되고 있어요.
두 가지요?
네, 첫 번째는 엔셀라두스 궤도를 돌면서 이전 카시니보다 훨씬 더 정밀하고 고도화된 장비로 물기둥 성분을 집중적으로 분석하는 겁니다. 어디서 물기둥이 더 활발하게 나오는지, 또 생명체의 존재 가능성이 높은 특정 지역이나 특징을 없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거죠.
네, 궤도를 돌면서 정밀 분석하고 그 다음은요? 랜더 기능은 뭔가요?
그리고 이 임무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직접 엔셀라두스 표면에 착륙하는 겁니다.
착륙이요? 직접 내려앉는다고요? 와.
네, 물기둥에서 뿜어져 나와서 표면에 눈처럼 쌓인 그 얼음 입자들 있잖아요. 그걸 채취해서 현장에서 바로 분석하는 거죠.
와, 표면에 쌓인 걸 직접 채취해서 분석한다니 정말 담대한 계획인데요. 그렇게 채취한 얼음 샘플에서 구체적으로 뭘 찾으려는 건가요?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최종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바이오 시그니처, 즉 생명체 존재의 결정적인 증거를 찾는 거예요.
바이오 시그니처, 생명의 흔적 같은 건가요?
네, 맞아요. 단순히 뭐 생명의 재료가 될 수 있는 분자를 찾는 걸 넘어서요. 이건 생명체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만들어질 수 없는 아주 명백한 생명의 지문을 찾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명의 지문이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자면 뭐 특정 아미노산 분자가 우리 지구 생명체처럼 한쪽 방향성, 그러니까 왼손잡이 형태, L형으로만 쭉 배열되어 있다거나 아니면 세포막을 구성했던 복잡한 지질 분자의 흔적 같은 거요.
또 생명활동의 결과로만 설명될 수 있는 어떤 특정 동위원소 비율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찾는 겁니다.
아, 그런 복잡하고 특이한 패턴이 발견되면 이건 생명활동 아니고는 설명이 안 된다, 뭐 이런 거군요.
그렇죠. 그게 바로 바이오 시그니처입니다. 만약 그런 게 발견된다면 정말 이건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견 중 하나가 될 겁니다.
이야, 정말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뛰네요. 기대됩니다. 자, 그럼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든 내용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토성의 작은 얼음위성 엔셀라두스. 겉보기에는 그냥 얼음덩어리 같지만 그 두꺼운 얼음 껍질 아래에는 거대한 소금물 바다가 출렁이고 있다는 것.
네. 그리고 그 바다는 중심부의 암석핵과 아주 활발하게 상호작용하면서 아마도 해저 열수 분출구를 통해 뜨거운 물과 에너지를 공급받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
게다가 생명의 기본 재료가 되는 유기물까지 풍부하게 존재하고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원, 특히 수소가스도 발견됐다는 것.
무엇보다 이 모든 놀라운 증거들을 우리가 힘들게 수십 킬로미터 얼음을 뚫고 들어가지 않아도 저절로 뿜어져 나오는 물기둥을 통해서 우주 공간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다는 놀라운 접근성.
바로 이 점들 때문에 엔셀라두스가 현재 외계 생명체 탐사의 가장 뜨거운 현장으로 떠올랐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카시니의 발견은 정말 우리가 생명체를 찾을 수 있는 장소에 대한 기존의 어떤 생각, 통념 같은 걸 완전히 뒤집어 놓았어요. 태양으로부터 저렇게 멀리 떨어져서 차갑게 얼어붙은 위성에서도 그 내부의 에너지에 의해서 따뜻한 바다가 유지될 수 있고 어쩌면 생명이 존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놀라운 가능성을 우리에게 보여준 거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 지구의 가장 깊고 어두운 심해에서 발견된 그런 생명의 오아시스가 저 멀리 토성의 작은 얼음 위성에도 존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라니. 우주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 생명의 잠재력은 정말 어디까지일지 예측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이 작은 위성이 던지는 질문은 더욱 커졌습니다. 우리는 정말 이 광활한 우주에서 혼자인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엔셀라두스의 그 깊고 어두운 바닷속에는 과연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저희와 함께 떠난 이 엔셀라두스로의 여정이 여러분의 지적인 호기심을 조금이나마 채워드렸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펼쳐질 인류의 이런 위대한 탐사에 계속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어쩌면 정말 머지않은 미래에 이 오랜 질문에 대한 답의 실마리를 우리가 얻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네요. 만약에 언젠가 엔셀라두스에서 정말로 생명체가 발견된다면 과연 그 생명체는 우리가 아는 지구 생명체와 얼마나 비슷할까요? 아니면 얼마나 다를까요? 그리고 그 발견 자체가 우리 자신과 또 우리가 속한 이 우주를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을 어떻게 근본적으로 바꿔놓게 될까요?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어쩌면 다음번 엔셀라두스 탐사가 우리에게 그 답의 일부를 가져다 줄지도 모르겠습니다.